세 번째로 소개할 곳은 kasem beef noodle shop입니다. 아침 여덟 시 반부터 여는 식당이에요. 조금 늦은 아침을 먹으러 갔더니 그랩푸드 기사들이 주문받은 음식을 가져가려고 줄을 잔뜩 서 있었습니다. 너무 바쁘고 정신이 없이 포장도 하고 홀에도 거의 손님이 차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랩푸드 기사분들이 자기가 가져갈 메뉴를 확인하고 포장을 도울 정도로 바빴어요. 입구에는 쇠고기가 잔뜩 들어간 스프와 면을 삶을 물이 팔팔 끓고 있었습니다. 메뉴를 볼게요. 메뉴 완전 태국말만 적혀 있어서 구글 사전 카메라를 켰습니다. 그랬더니 이게 뭐죠? 그냥 구글맵에서 사진을 찾아서 손으로 찍어서 주문했어요. 물은 셀프인데요. 얼음도 제공이 되고 정수기 같은 것도 있어서 마셔봤는데 배탈은 안 나더라고요. 그리고 모든 사람이 이 튀김을 주문했어요. 그래서 저도 하나 주문을 해봤습니다. 쉴 새 없이 튀기는데 모자라서 못 팔 정도로 순식간에 팔려나가고 있었어요. 미리 튀겨놓은 튀김이 먼저 나왔고요. 이게 너무 맛있어서 술이랑 같이 먹으려고 포장을 해왔는데 그날 한국에서 온 양양이 식은 걸 먹고도 너무 맛있다고 해서 바로 다음날 아침에 또 오게 되었어요. 안에는 다진 새우살이 꽉 찬 튀김 만두입니다. 그랩푸드 기사들이 한 봉지씩 포장해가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튀김을 먹다 보면 국수가 나옵니다. 쇠고기가 들어가면 검은 국물이고 피시 볼 국수는 맑은 국물이었어요. 저는 쇠고기 반 피시 볼 반을 주문했습니다. 국물 맛을 보고 양념을 더하고요. 이 사, 그 구글맵 사진들에 보니까 빨간 양념을 엄청 많이 넣어서 사진을 찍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넣어봤는데 이게 많이 맵지도 않고 깔끔한 매운맛, 얼큰한 맛을 더해주더라고요. 그래서 감칠맛도 있고 먹다 더 추가해서 먹기도 했어요. 그리고 태국식 쌀국수를 먹을 때 포인트는 고추마늘 식초죠. 그래서 이것도 당연히 넣어서 같이 먹고, 또 직원분이 직원 식사를 할 때 설탕을 엄청 많이 넣길래 저도 조금 넣어봤는데 확실히 맛이 살아나더라고요. 태국 쌀국수 특유의 달큰하고 짭조름한 맛, 새우튀김과 함께 찰떡궁합입니다. 유튜버의 삶 체험 어떤가요?
힘드네요.
나올 때도 튀김만두 튀기는 분은 튀김만두에서 탈출하지 못하고 계셨어요. 이틀 연속으로 오니 반겨주시던 분. 또 올게요.